우리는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립니다. 아침마다 강제로 시키는 달리기에 우린 이미 지쳐 있습니다. 그러나 장차 부사관이 될 우리는 높은 수준의 체력을 가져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뛰어야 하는 상황에 도달했죠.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달리기에 흥미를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체력이 떨어지는 것이죠. 이처럼 귀찮고 따분한 달리기를 재미있게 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한참 임종평을 준비할 때 동기들과 함께 스피커로 노래를 들으며 벚꽃이 만개한 슬기로를 달렸습니다. 목표를 가지고 함께 뛰는 것. 특급이라는 한 목표를 가지고 친구들과 뛰니 서로 동기부여도 되고 재미를 느꼈죠. 임종평을 준비할 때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적용하는 것입니다. 바로 러닝클럽을 통해서 말이죠. 달리기를 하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러기에 목표에 맞는 클럽을 다양하게 개설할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자신의 목표에 맞는 클럽에 들어가서 즐겁게 달리면 됩니다. 나와 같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모인 사람들과 함께 뛴다면 더욱 힘이 나고 재미 또한 느낄 수 있습니다. 아파시스 러닝클럽, 그 시작을 여러분들과 함께 달리고 싶습니다.